서울의 공급량을 봤을 때 이 시점이 극도로 주택량 공급이 없는 시점이거든요. 전세를 2년을 연장을 하거나 전세를 다시 살면서 청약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시점을 좀 더 앞당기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구독자 사연을 하나 또 들고 왔습니다. 이분의 사연도 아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상당히 비슷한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본인 상황과 비춰서 생각을 해보시면서 본인 스스로 어떤 식으로 의사결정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한 방향일 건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30대 중후반 맞벌이 신혼부부께서 사연을 주셨고요. 안양에 거주하고 평촌을 선호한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합산 연봉이 한 1억대 초반 정도 되세요. 남편분이 한 8천대, 아내분이 한 4천대 정도 받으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축을 한 300만 원 정도 하고 계십니다. 그럼 연으로 한 3, 4천만 원 정도. 무주택이고 아직은 자녀가 없으나 한 2, 3년 내에 가지실 계획이라고 하셨어요. 자녀가 이제 생기고 하면은 아무래도 외벌이로 전환이 되고 월 300, 연 3, 4천 저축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좀 고려해가지고 자금 계획을 좀 세우셔야 될 것 같고, 현재 있는 현금이 전세금에 들어있는 2억이 전부이고요. 전세자금 대출도 일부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10년 내 강남 서초 33평 아파트가 목표라고 하셨고요. 전세 만기가 23년 12월이라고 해요. 그런 상황인데 아직 주택가격이 많이 비싸고 주변에서 이제 dead cat bounce라는 말도 있어가지고 2년을 연장을 할지 아니면 전세로 거주 중에 청약을 할지 질문입니다. 청약지는 아마 안양권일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이분의 상황을 딱 보고 느꼈던 게 10년 내 강남 서초 33평을 가는 게 목표인데 이 질문 내용하고 너무 많이 상충되는 것 같아요. 질문을 하다 보면은 그 질문은 자기의 생각이 투영된 거기 때문에 실행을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 목표하고 질문의 상황이 비슷해야 목표를 달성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을 제가 보면은 목표랑 질문이 간극이 너무 멀어요. 그러니까 상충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부분들을 많이 좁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dead cat bounce에 대한 얘기도 하셨어요. 사실 저는 이게 dead cat bounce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유가 이게 뭐 21년 내에 주택 가격 이렇게 고점을 찍어가지고 미국에서 이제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다 보니까 자산 가격이 많이 내렸죠. 근데 최근에 다시 이렇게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하고 나서 여기 이제 다시 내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dead cat bounce라고 생각을 주변에서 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만약에 일시적으로 dead cat bounce가 온다라고 하더라도 이 전 저점으로 다시 돌아가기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이 돼요. 뭐 그런 시장 상황으로 지금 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좀 온다라고 하더라도 다시 상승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질문하신 내용대로 만약에 우리가 의사결정을 한다라고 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2년 후에 집을 사고 이거를 비과세를 받으려고 하면 다시 2년 이상이 걸리죠. 근데 뭐 2년 있다가 바로 매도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최소 4년에서 5년까지도 걸리게 될 겁니다. 청약을 하게 되면 1, 2년 내에 뭐 청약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나서 요즘에는 거의 3년도 걸리죠. 고층으로 짓다 보니까 대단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한 4, 5년이 걸립니다. 문제는 또 이거 같아요. 현재는 저축을 3, 4천 하고 계시지만은 2, 3년 내에 자녀가 생기게 되면은 이 저축을 못 하게 되죠. 그럼 현재 이 2억이 전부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2억을 빠르게 불려야지 우리가 목표로 하는 지역으로 갈 수가 있을 것인데 이 시점이 너무 뒤로 미뤄지게 되는 거죠. 뭐 수도권, 특히 서울의 어째 주택시장 공급량을 봤을 때 이 시점이 극도로 주택량 공급이 없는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맞물리다 보니까 이 시점을 많이 앞당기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구독자분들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게 내가 전세를 2년을 연장을 하거나 전세를 다시 살면서 청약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시점을 좀 더 앞당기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이 전세 만료 전에도 집을 뺄 수가 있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좀 집을 빼서 우측의 화면처럼 의사결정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안양 평촌권에 계시는 거니까 현 시점에 급매를 잡는 게 첫 번째 우선순위일 것 같고요. 2억이라고 하는 자금이 전세금에 묶여 있다 보니까 뭐 당장 많이 뺄 수 없다라고 생각이 돼서 청약을 한다라고 하면 안양 평촌권에도 보면은 입주가 좀 빠른 단지가 있어요. 후분양이죠. 후분양이라는 얘기는 23년 내 입주를 하는 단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의사결정을 드리는 이유는 빠르게 2년 내에 우리가 비과세를 받아서 목표로 하는 이런 상위급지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평촌 일대 시세를 확인을 해보니까 한 2년에서 3년 내 정도 되는 거의 신축급 단지가 6.5억에서 6억 8천 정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의 분양가를 좀 보더라도 이게 24평입니다. 한 7.1억 정도 하거든요. 청약을 미루면 좋지 않은 게 여기가 분양가가 사실 앞으로 내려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분양가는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좀 불리하고 우리가 자산을 불릴 시점이 더 뒤로 미뤄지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해당 단지의 저희 전고점을 확인을 해보니까 9억에서 한 10억까지도 합니다. 한 2년 정도 지나고 나면은 충분히 전고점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현재 2억이 있으니까 여기가 우리가 한 6억 5천에서 6억 8천에 잡으면은 9억에서 10억까지는 회복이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자산을 2배 이상 불릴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그 자산 가지고 현재보단 급지를 조금 높여 가시고요. 거기서 한 번 더 굴린 다음에 최종적으로 생각하시는 이 지역으로 거주하고 투자로 갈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갭으로도 매수할 수 있는 계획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시점이 더 미뤄지게 되면은 이 목표는 저는 묘연해진다라고 생각이 돼요. 주변 지역과 조금 연결해 갖고 제가 말씀을 한번 좀 드려보면은 첫 번째가 구성남이 먼저 움직였어요. 구성남이 움직이고 나서 광명 뉴타운을 포함해서요. 여기도 저가 매물들이 좀 매도가 되고 호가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몇 천씩은 다시 실거래가 상승이 되는 현상이 좀 나타나고 있고요. 이제 세 번째는 현재 계신 안양입니다. 지역적인 차이는 있겠으나 조금씩 시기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24평 기준으로 좀 얘기를 해보면은 구성남 같은 경우에도 제가 6억대 매물이 없어질 것 같다라는 얘기를 영상으로 좀 말씀드렸는데 대부분 다 7억대 나오고 있고요. 이미 신축 기준입니다. 광명도 6억대 매물들이 대부분 소진이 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안양도 그 다음 순서로 나타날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의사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늘의 핵심은 이거예요. 내가 10년 내 강남 서초 30평대를 가는 게 목표라고 하면은 이 질문이 목표랑 많이 비슷해야 된다는 거고요. 이 기간을 현재 생각하셨던 것보다는 많이 줄이셔야 결국에는 목표에 근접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